칠월 이십사일 탄생하는 연령초 꽃말은 그윽한 마음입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대한민국의 첫 로봇 만화 영화 태권브이가 개봉했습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이승만 전 대통령이 남한의 초대 대통령으로 임명되었습니다. 이천 년 세계 최초 e스포츠 전문 방송국 온게임넷이 개국했습니다. 이천구 년 서울 지하철 구 호선이 개통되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일본에서 조난자 두 명을 찾는 과정에서 쓰러진 나무로 만든 커다란 에스오에스 문자 표시를 발견함과 동시에 한 남성의 유골이 발견되었습니다. 또한 근처에서 가방이 발견되었는데 안에 있던 테이프 속에는 살려달라는 남성의 목소리가 담겨 있었습니다. 하지만 유골의 남성은 테이프의 남성과 일치하지 않았으며 이 사건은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는 미제 사건으로 남았습니다. 삼총사 몬테크리스토 백작의 저자 알렉상드로 뒤마의 출생일이며 메이저리거 배리본즈, 가수 겸 배우 제니퍼 로페즈의 생일이기도 합니다. 국내로는 카라의 한승연, 먹방 크리에이터 소프, 트위치 스트리머 우왁굳 또한 칠월 이십사일 생입니다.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의 저자 조제 마우로 지 바르콘셀루스, 내가 고자라니 짤로 유명한 반민족 행위자 심영이 사망, 권투선수 피니스 박, 박현성이 칠월 이십사일에 급사했으며 위암 투병 중이던 방송인 유채영이 안타깝게도 사망한 날이기도 합니다.